말씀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삶의 시작, GN.생명의 만나 2024년 7월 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12편 4절 5절 말씀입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아멘. 이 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 앞에서 정직하게 살려는 이들을 향한 축복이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치 예수님께서 하신 산상수훈의 말씀이나 시편 1편과 같이 복이 있는 사람에 대한 표현으로 시작하지요. 4절에서 본격적으로 정직한 자들이 받을 복을 말합니다. 여기서 나타나는 표현들은 주로 하나님의 본성으로 알려진 것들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본성에 대해 알고 그것을 찬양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제 그것을 닮아 살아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본성을 닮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에 그에 따르는 복이 있을 것이라고 시인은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은혜롭고 자비롭고 정의로워서 캄캄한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빛을 받아 빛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공정하게 일을 처리하는 사람은 모든 일이 잘 되어 형통하게 되고 그의 자리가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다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복을 누리는 그들은 자비를 다른 궁핍한 사람들에게 베풀게 될 것이라고 시인은 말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빛이 되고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기억되는 것, 그리고 두려움이 없고 자비로운 사람이 되는 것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는 추상적인 복입니다. 사람이 이러한 복을 구하는 것도 어렵지만 한편으로 이러한 복을 사람이 얻는 것 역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영혼에 속한 속성이라 하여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사람은 그저 돈과 사람, 건강과 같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들을 자신들이 얻을 수 있는 것이라 여기며 추구합니다. 하지만 시인은 영혼에 속한 복을 사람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여호와를 의뢰할 때, 마음이 견고하여 하나님께만 향할 때, 하나님과의 긴밀한 교제를 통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하는 유한한 세상에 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마음을 고정하여 그분께 속한 신령한 복을 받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복의 근원이신 당신께 나의 마음을 집중하게 하소서. 주를 알아갈수록 또한 닮아가게 하사 참된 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